예, 어느덧 이렇게 봄이 와서 우리 절 정원에도 여러 가지 꽃이 피어 있습니다. 백년화도 수백한 꽃을 피어 있고 또는 매화도 꽃이 지금 피었다가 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와 같이 꽃은 피어 있지만은 꽃이 어디서 왔는가 이렇게 생각할 때는 참 우리가 그 더듬기가 막연합니다. <clears throat> 지금 매화나무를 제 아무리 쪼개서 본다 하더라도 매화꽃은 안 들어 있습니다. 또 목련화 나무도 역시 목련을 쪼개서 보고 또 분석하고 가루를 만든다 하더라도 목련꽃은 안 들어 있습니다. 그러나 꽃이 지고 또 가을이 되고 또 겨울이 되고 말입니다. 봄이 되면 다시 거기에서 이제 움 나와서 꽃은 핀단 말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이와 같이 그런 현상적으로 꽃도 피고 또는 잎도 맺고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clears throat> 우리 중생은 그런 부사의연 사실의 본 바탕을 모릅니다. 그와 똑같이 우리 사람도 이와 같이 사람 모양도 하고 또는 다른 중생 모양도 이렇게 놔두고 있습니다만은 이런 사람의 본 바탕을 모른단 말입니다. 그저 어쩌다가 살다가 이제 인연이 닿으면 죽어지는 것인데, 죽어서 이제 화장하면 그때는 재만 남는 것이고, 어떤 매장에서 파묻으면 그때는 이제 흙으로 돼서 이제 <clears throat> 우리, 우리의 그야말로 참 필요한 것은 그때는 다 물로 돌아가는 것이고 말입니다. 우리 몸의 체온은 또 우주의 그때는 그야말로 하나의 이제 에너지로 돌아오고 만단 말입니다. <clears throat> 그 바람 기운 또는 예, 하나의 그 질료 기운, 즉 말하자면 흙 기운 말입니다. 이 기운 또는 다수운 기운 또는 수분 기운, 이런 것이 모여서 잠시간 우리 몸이 이렇게 됐다 하더라도 한번 사라지면 흔적이 없단 말입니다. 그러면 죽은 다음에는 과연 몸이 재가 되고 또는 파묻어서 흙이 되어서 사라진 다음에는 아무것도 없을 것인가? 아무것도 없지가 않단 말입니다. 그러나 중생은 모양이 안 보이면 그때는 없다고 그래서 그때 슬퍼도 하고 이제 여러 가지 비탄에 잠긴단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 생명 자체는 절대로 모양이 안 보인다고 그래서 죽지가 않은 것입니다. 죽지 않는 그 자리, 죽지 않고서 다시 생명이 살아나는 그 자리. 아까 아, 꽃나무가 비록 꽃은 피지만은 나무 가운데 꽃은 안 들어있단 말입니다. 안 들어있지만은 결국은 이제 나무를 하는 생명에 의지해서 잎도 나오고 꽃도 나온단 말입니다. 그러한 본래 성품자리, 본래 성품자리를 우리 중생은 모릅니다.
죽지도 않고 또는 모양 따라서 변동되지 않는 그런 본래 면목자리를 우리 중생은 모른단 말입니다. 우리는 다행히 부처님 법에 의지해서 그 본래 자리, 우리 중생의 모양과 또는 여러 가지 말로 지어서 하는 그런 가명자리, 가짜 이름자리를 우리 떠난 참다운 본래 자리를 우리 중생은 못 보고 못 듣고 모른단 말입니다. 이러한 것이 우리 복된 우리 불자님들이 알고 있는 부처님 성품, 즉 불성이란 말입니다. 따라서 이 불성을, 불성을 온전히, 온전히 우리가 알고서 믿는 이것이 우리 불자인 것이고, 불성을 모르는 것들은 불자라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다 아시는 것 같이 불제자, 그 불성을 믿는, 불성은 이것은 하나의 말로 표현해서 불성이지만은 어떻게 말로 표현을 못하는 참다운 모든 모든 존재의 본래 생명이란 말입니다. 불성은 이것은 사람의 본래 면목, 본래 생명일 뿐만 아니라 아까 말한 그런 하나의 나무라든가 말입니다. 또는 사람 외의 딴 축성의 동물이라든가 어떤 것이든지 간에 유정, 무정, 유상, 무상, 우주의 삼라만상 모든 존재의 근본 생명, 근본 본 바탕 이것이 불성이란 말입니다. 이 불성을 도인들은, 즉 성인들은 다 보는 것이고, 또는 불성과 하나가 되어서 행세하는 그런 분들이 성인이고 말입니다. 우리 중생은 불성을 못 본단 말입니다. 따라서 성인과 또는 우리 중생과 차이는 무엇인가 하면은 성자들은 그런 불성을 분명히 견증해서 체험해서 확실히 본 분들이고, 우리 중생은 불성을 못 보고, 못 보고서 아무렇게나 자기 버릇대로 행동하기 때문에 중생이란 말입니다. 범분 것이고, 따라서 우리는 모두가 다 아, 불성을 우리가 부처님 가르침 따라서 분명히 명신불지라 분명히 믿어왔습니다. 우리 안 보이지만은 석가모니 부처님이 무슨 억하심정으로 아, 거짓말 하신지가 만모를 것이고 말입니다. 또 석가모니 부처님 뒤에도 무수한 도인들이 이구동성으로 역설도 하고 또는 증명을 한 것이 이것이 아, 우주만유의 본바탕한 불성이다. 이와 같이 말씀했단 말입니다. 따라서 우리 중생들은 불성을 못 보니까 그냥 겉에, 겉에 나타나 있는 그런 모양만 보고서 그때그때 집착을 많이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 중생의 몸도 역시 우리 중생은 안 보인다 하더라도 불성이 꽉 차 있단 말입니다. 부처, 불자, 성품, 성, 성자, 불성이 꽉 차 있습니다. 하나의 나무도 역시 불성이 꽉 차 있습니다. 또는 하나의 돌도 역시 불성이 꽉 차 있습니다. 우주에 있는 모든 존재라는 것은 모두가 다 사람이 눈에는 안 보이지만은 불성이라 하는 춥지도 않고 또는 더워지도 않고 또는 더러지도 않고 말입니다. 또는 조금 더 더럽혀지지 않은 그런 청정무비한 그런 불성이라는 그러한 생명체가 꽉 차 있단 말입니다. 옛날에는 이런 것을 잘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만은 지금 현재는 믿기식이 되어 있단 말입니다. 어찌 그런가 하면은 현대 물리학 같은 그런 학문들은 모든, 모든 물질을 분석하고 분석하고 이제 이렇게 해석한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분석하고 분석하고 해부에 가다, 가다 보면 나중에는 그것이 아, 아무것도 없이 텅 비어버린단 말입니다. 우리가 요새 그 담아내기, 담아내기 하는 지금 먹지 않습니까? 하면 담아내기를 갖다 껍질을, 껍질을 하나, 한 껍을 벗기고 또 벗기고 해나가면 나중에는 그냥 텅 비어버립니다. 아무것도 없이 말입니다. 그렇게 또 같듯이 물질이라는 것은 이렇게 저렇게 지금 여러 가지 그런 그 과학적인 그런 <clears throat> 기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분석하고 분석하고 말입니다. 쪼개다 가다 보면 나중에는 그냥 아, 텅 비어버린단 말입니다. 텅 비어버려서 하나의 에너지라 하는 힘, 힘만 남습니다. 말이에요. 힘만. 힘만 남는 것인데 지금, 지금 물리학에서는 그 힘이 무엇인가를 확실히 모른단 말입니다. 움직이기도 하고 또는 그야말로 다수임기도 있고 말입니다. 또는 갖다가 이제 <clears throat> 찝찝한 기도 있고 또는 물기도 있고 뭐다 그런 것이 있지만은 그것이 무엇인가 확실히 모른단 말입니다. 확실히 모르는 것을, 모르는 것을 천만 다행히도 우리 부처님께서는 지금부터서 이천오백 년 홀썩 이상 전에 벌써 알으셨단 말입니다. 또는 각 도인들은 다 그것을 알으신 것입니다. 물질을 구성하는 그 본래, 본래 성품. 어려운 말로 하면 그때는 이제 물 자체라, 물 자체라. 우리 중생이 눈으로 볼 수 없는 또는 갖다 물질인가 아닌가 알 수 없는 말입니다. 물질이라는 것은 내내야 그것은 이제 아, 일정한 공간성을, 공간성이 있어야 쓰는 것이고 또는 질료가 있어야 쓰는 것인데 그런 공간성을 도무지 없이 그냥 무엇인가 모르는 힘만 있단 말입니다. 그런 힘은 사람 가운데나 어디에나 들어있습니다. 어디에나. 다만 앞서 말씀한 바와 같이 일반 중생은 업장에 가려서 나쁜 버릇에 가려서 잘 못 본단 말입니다. 그런 나쁜 버릇을 다 떠나버린 성자는 그냥 명명백백이 다 보는 것입니다. 그것이 불성이란 말입니다. 이 불성은 이것은 일체만유의, 일체만유의 생명이기 때문에, 생명이기 때문에 우리가 생명적으로 표현하면 그때는 그것이 부처님이지요. 따라서 불성이란 그런 말이나 부처님이란 그런 표현이나 똑같은 뜻입니다. 생명이니까 내가 생명인데 우리 인간이 지금 말하자면 벌레 몸뚱이가 생명이 아니겠습니까? 나무나 또는 일반 동물도 다 살아있는 것인데 그런 것이 본 바탕도 불성인데 불성이 생명이 아닐 수가 없단 말입니다.
즉 따라서 어, 그런 생명적으로 이제 말해서 그때는 부처님 그런단 말입니다. 우리는 지금 다행히도 부처님을 믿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근본, 우리 근본 본 고장은, 근본 본 생명은 부처님인 것이고 말입니다. 또는 우리가 살다가 한 세상 늙고 병들고 죽어진다 하더라도 우리 몸뚱아리는 그저, 그저 각 물질이 잠시간 합해서 이걸 흩어진다 하더라도 본래 생명자리는 불성은 조금 더 볼 때는 죽음이 없단 말입니다. 따라서 불성 이것은 영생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중생이 불성은 그냥 건으로 믿고서 말만 그저 그런가 보다. 내가 지금 보지도 않고 또는 들리지도 않지만은 불성인데 내 본질인가 보다. 이렇게 믿었다 하더라도 금생에 자기 버릇 따라서 버릇에만 우리가 구속되어서 살다 보면은 자기 본래 면목자리, 자기 본래 생명자리인 불성은 못 보고 만단 말입니다. 그런 불성을 깨닫기 위해서 지금 말하자면 이제 우리가 이와 같이 출가도 하고 여러분들 모두 이제 염불도 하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중생들은 불행히도 겉만, 겉만 보고서 이른바 헛된 상, 헛된 상만 보고 딱 집착을 해버린단 말입니다. 그래서 참다운 실다운 상, 실다운 상은 모른단 말입니다. 허상만 알고서 참나 실상은 모른단 말입니다. 앞서도 얼핏 말씀했습니다만 우리 중생은 실상은 모르고 허상만 우리가 알고서 허상에 집착을 합니다. 나다 너다 하는 것도 역시 우리가 허상을 집착한단 말입니다. 나라는 것도 역시 내가 어디가 있는 것인가? 나라는 마음이 어디가 있는 것인가? 나라는 마음이 우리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어디가 있을 처소가 없습니다. 내 머리 가운데 나라는 것이 있는 것도 아닌 것이고 말입니다. 또 심장 가운데 있는 것도 아닌 것이고, 음, 아까 아, 목련화 나무를 제 아무리 자 쪼개보고 그야말로 참 다 가루를 만들어봐도 꽃이 안 들어있듯이 말입니다. 나라는 그런 생각, 나라는 생각도 갖다가 내 몸뚱아리 어디를 더듬어봐도 있을 곳이 없단 말입니다. 이 머리는 이것은 내 머리고 말입니다. 손은 이것은 내 손이지 이것이 내가 아니란 말입니다. 몸뚱아리는 이것은 내 몸뚱아리지 내가 아닙니다. 나라는 것은 어디에도 없단 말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엄밀히 따지고 보면 나라는 것이 본래 없단 말입니다. 없는 것인데 이와 같이 인연 따라서 몸뚱아리가 턱 생겨나는 것은 이것이 나다 하고 우리가 이제 딱 거기에서 이제 구속되어 집착한단 말입니다. 이 몸뚱아리가 나라고 한번 집착이 생기면 그때는 몸뚱아리에 조금 좋으면 욕심을 내고 말입니다. 몸뚱아리에 이로우면 욕심을 내고 몸뚱아리에 좀 이롭지 않으면 그때는 성내고 한단 말입니다. 내 몸뚱아리가 가까워지면 그때는 내 권속이요, 내 동생이요, 내 아버지요 하는 것이고, 몸뚱아리에 좀 멀면 그때는 그냥 딴 남이라고 해서 아무렇게나 우리가 대접한단 말입니다. 모두가 다 우리가 그와 같이 자기 몸뚱아리를 중심으로 해서 탐심을 내고 성령은 진심을 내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라고 집착하는 그것은 어리석은 마음, 즉 치심이란 말하자면 바로 못 보는 무명심이란 말입니다. 무명심을 떠나버리면 참다운 그런 바른 안목에서는, 청정한 그런 법안에서는 나와 남의 구분이 없습니다. 있는 것은 무엇인가? 있는 것은 그것은 오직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부처님의 성품, 불성만 존재한단 말입니다. 우리 불자님들 깊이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중생의 눈에는 지금 안 보인다 하더라도 부처님 같은 또는 부처님 뒤에 나오신 무수한 도인들, 그런 안목에서 본다고 생각할 때는 천지 우주는 부처님 성품에 가득 차 있습니다. 앞서 말씀한 바와 같이 이 몸뚱아리도 역시 부처님 성품으로 꽉 차 있단 말입니다. 요새 원자력을 가지고서 별별 그런 재주를 많이 부립니다만은 원자력 가운데도 부처님 성품이 꽉 차 있습니다. 우리 공간 속에도 역시 우리 공간은 그 내내한 이제 공기 가운데는 산소, 수소, 질소 뭐다 그런 원소가 많이 있지요. 따라서 이런 공기 가운데도 부처님 성품이 꽉 차 있습니다. 빈틈도 없이 부처님 성품은 가득 차 있단 말입니다. 다만 어리석게도 또는 억울하게도 중생은 못 볼 뿐입니다. 우리 중생은 헛된 것만 보고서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것이 분명히 나라고 이 몸뚱아리가 나랄 것이 없는 것인데 우리가 잘못 보고서 말입니다. 참다운 나, 참다운 나는 그때는 불성인 것인데 부처님인 것인데 말입니다. 강가나 또는 박가나 깊가나 김가나 모두가 다 참다운 자기는 그때는 부처님입니다. 불성이란 말입니다. 지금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들은 잘 납득이 안 가십니다. 안 보이니까 말입니다. 그러나 명명백백이 성자가 본다 같으면 명명백백이 천지 우주는 부처님 보이니까 부처님 보이니까 이제 그러니까 이제 삼세일체불이라 삼세가 부처란 말입니다. 또는 예, 상불경 보살님 같은 그런 분들은 갖다가 이제 어느 누구를 보나 어느 누구를 보나 부처님 같이 합장한단 말입니다. 따라서 우리 부처님 법으로, 법으로 생각할 때는 모두를 다 모두를 다 부처님 같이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 그렇게 보이는 것이니까 말입니다. 그러나 중생은 억울하게도 잘 못 본단 말이에요. 어찌 잘 못 보는 것인가? 나라는 고집 때문에, 나라는 고집 때문에, 나라, 나라고 집착하는 그런 어리석은 마음 때문에 내 몸뚱아리에 조금 좋은 것들은 탐심을 내는 것이고 몸뚱아리에 쓰러지는 것들은 진심을 낸단 말입니다. 이러한 잘 못 보는 어리석은 마음 또는 어리석은 마음 때문에 생기는 그런 탐욕심, 그럼 거기에서 미처 우리가 얻지 못하면은 자기한테 조금 나쁘면은 그때는 분노를 되는 그런 분노심, 이러한 삼독심 때문에 우리가 바로 못 본단 말입니다. 따라서 우리, 우리의 가장 큰, 가장 큰 장애, 가장 큰 원수는 무엇인가? 자고로 위대한 그런 성인들이 말씀하듯이 우리 원수는, 우리 원수는 지금 밖에 있는 사람이나 누가 원수가 아니란 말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들어있는 모든 사물의 실상을 미처 못 보는 어리석은 마음, 또는 괜시리, 괜시리 어리석은 마음 때문에 나오는 미워하는 그런 지독한 그런 분노하는 마음, 증오하는 마음, 또는 자기가 이 몸뚱아리가 원래 따지고 보면 자기랄 것도 없는데 말입니다. 이것 때문에 이런 좀 잘 익히고 잘, 잘 입히고 말입니다. 잘 먹히고 잘 입히고 편하게 살기 위해서 어차피 죽어지고 마는 것인데 말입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가 탐심을 낸단 말입니다. 이러한 삼독심 이것이 즉 말하자면 우리의 가장 큰 원수인 것입니다. 세상이 어째서 혼란스러운 것인가 하면은 이것은 간단명료합니다. 우리 중생들은 분명히 느껴왔습니다. 이것은 제가 말하는 것도 아닌 것이고 석가모니 부처님을 위시해서 무수한 그런 보살들, 무수한 도인들이 다 일구여철로 증명하고 또는 그런 도리를 위해서 자기 생명을 바치고 있단 말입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우리 생명은, 우리 생명은 이것이 아니라 우리가 보는 껍데기가 아니란 말입니다. 우리 불자님들 깊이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자기 스스로 이제 복도 빌고 또는 그냥 오래 살기를 빌고 집안에 여러 가지 애군도 없기를 빕니다. 물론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응당 그래야 쓰지만은 사실은 우리가 바로 바른 도리를 바로 모르면은 참다운 행복은 있을 수가 없단 말입니다. 제 아무리 오래 살기를 바란다 하더라도 역시 그냥 우리가 본래 면목, 우리 본래 생명자리를 모르면 아, 결국은 죽을 때가 되면 죽고 만단 말입니다. 그러나 영원히 안 죽는 법, 영원히 안 죽는 법, 영원히 모든 그런 고통을 벗어나는 법, 이런 법은 참다운 우리가 참다운 모양, 참다운 모든 것의 본 모습을 알아야 쓴단 말이에요. 즉 다시 말하면 불성을 알아야 쓴단 말입니다. 불성을 알기 위한 그런 공부가 즉 말하자면 이제 부처님들은 가르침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우리 불교란 말입니다. 그 어떻게 해서 우리가 이제 우리 본래 면목, 내 고향인 동시에 내 근본 생명자를 어떻게 볼 것인가? 이것이 우리 이제 불자님들이 가야 할 도리 안 되겠습니까? <clears throat> 여러 가지 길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가장 쉬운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먼저는, 먼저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불성자리를 분명히 믿어야 쓴단 말입니다. 중생 눈에는 안 보이는 것이고 성자의 밝은 안목에서는 분명히 볼 수 있는 그런 부처님 자리를 우리가 믿어야 쓴단 말입니다. 부처님 자리를 찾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화두도 있고 또는 주문도 있고 염불도 있고 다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때 그 인연 따라서 여러 가지, 여러 가지 그런 공부는 방편이 많이 있습니다. 또는 지식이 있는 사람, 지식이 좀 부족한 사람 따라서 이제 같은 공부는 방편이라 하더라도 느끼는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 차이가 있다 하더라도 내내야 우리가 가는 곳은 불성자리 찾는 길입니다. 그 길이 우리 고향이고 그 길이 우리가 필경 거기에 이르지 못하면은 천만생 동안, 동안 헤맬 수밖에 없는 우리 근본 생명자리란 말입니다. 금생 거기에 못 가면은 그때는 다시 우리 생명은 다시 우리가 버릇 때문에 버릇이라는 그런 업장에 꽁꽁 묶여서 다시 윤회한단 말입니다. 몇만 생, 몇 천생 사람이 되었다가 또는 개가 되었다가 뭐 되었다가 또는 귀신 되었다가 말이에요. 그렇게 헤맨다 하더라도 결국은 나중에는 다 불성자리에 돌아가야 이제 우리는 참다운 우리 고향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성자리에 가는 그런 우리 고향 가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앞서 말씀한 바와 같이 이제 우리 참선하는 그런 화두도 들고 우리가 이제 아, 의심도 하고 참고하고 말입니다. 또는 주문도 하고 한단 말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공부를 하다 보면은 어떤 공부든지 간에 모두가 다 불성자리를, 불성을 찾기 위해서 하는 것이니까 주문도 애쓰고 애쓰고 우리가 외우다 보면은 우리 마음이나 우리 몸이나 모두가 본래 자리는, 본래 성품은 불성인지란 말입니다. 우리 그야말로 뼈 한 도막, 우리 피 한 방울 모두가 다 쪼개고 쪼개고 다 쪼개서 근본 성품을 보면 다 불성인 것입니다. 어떤 먼지나 모두가 다 쪼개고 쪼개고 근본 성품은 다 불성이란 말입니다. 어떤 미세한 것도 음, 중생의 눈에는 안 보이고 저 전자현미경이나 그런 걸로만 겨, 겨우 볼 수 없는, 겨우 볼 수 있는 그런 조그마한 하나의 알맹이, 전자나 또는 갖다 양성자나 또는 소립자나 어떤 그런 조그마한 알맹이도 모두가 다 근본 생명의 불성이란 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런 전부가, 전부가 이것은 부처님, 부처님 생명으로 해서 가득 차 있구나, 이와 같이 우선 믿어야 쓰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가운데는 세상에 신비롭고 아주 그야말로 참 고성능의 여러 가지 그런 좋은 것이 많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 우리, 우리 본래 면목자리, 우리 마음같이 기기묘묘한 부사연 힘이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야말로 참 대부사연 생명이 우리 불성 가운데는 가득 차 있단 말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공부하기에 따라서는 그때는 장군이 되고 또는 학자가 되고 별거 다 된단 말입니다. 제 아무리, 제 아무리 훌륭한 문명이라 하더라도 어떤 문화 현상이라 하더라도 모두가 다 우리 마음에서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그 마음의 본 바탕이 지금 말하자면 불성이란 말입니다. 따라서 우리 본래 면목 그 불성 자리에는 모든 신통지혜가 다 갖추어 있단 말입니다. 자비도 원만히 갖추어 있고 지혜도 원만히 갖추어 있고 또 능력도 원만한 거 말입니다. 요는 일체 종지, 일체 모든 가지가지 헤아릴 수 없는 모든 그런 능력이 다 갖추어 있단 말입니다.
그와 같이 딱 믿는 것이 이것이 먼저 그것이 불교 신앙인 것입니다. 이렇게 못 믿으면 불교 신앙을 못 된단 말입니다. 나나 너나 일체 존재의 근본 생명이 부처님인데, 불성인데 이 자리에는 모든 공덕이 다 갖추어 있다. 이렇게 믿어야 그래야 이제 비로소 이제 부처님을 믿는 도리란 말입니다. 이렇게 믿고서는 그 다음에는 그런 불성자리에 가기 위해서 우리가 공부하는 것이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화두도 의심도 하고 말입니다. 또는 염불도 하고 주문도 한단 말입니다. 딱 그러면은 이렇게 공부하는 이것과 우리가 지금 우선, 우선 가정주부나 가정, 그런 가장이나 이런 재가불자님들로 해서 이렇게 우리 공부하는 방법과 우리가 구하는 그런 행복이라든가 말입니다. 또는 재수나 운수나 그런 것들 어떻게 다른 것인가? 우리는 우리가 받는 복은, 복은 유루복이라 무루복이라 말입니다. 번뇌가 때 묻어 있는 이슬이 우자, 이슬이 우자, 이제 셀루자, 번뇌가, 번뇌 때 묻어 있는 그런 복이 있는 것이고, 또는 번뇌를 떠나버리는 무루복이라, 없을 무자, 셀루자 말입니다. 번뇌는 조금도 없이 그야말로 청정한 그런 복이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냥 불성공덕을 우리 근본을 찾지 않고서 그냥 우선, 우선 눈에 보이는 그런 우리 재물이라든가 말입니다. 눈에 보이는 건강이나 이런 것만 찾는 복은 이것은 번뇌가, 번뇌가 당하 가시지 않은 번뇌에 때, 때 묻어 있는 그런 복인 것입니다. 이런 것은 오래 갈 수가 없단 말입니다. 따라서 재수가 좋고 또는 건강하고 이런 것만 위해서라도, 이런 것만 위해서라도 본 바탕을 구하지 않으면 그런 것이 오래 지탱할 수가 없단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거기에 비해서 무루복이라, 즉 말하자면 번뇌가 떠난 참다운 복, 다시 바꿔서 말하면 우리 근본을 구하는 복 말입니다. 화두도 하고 또는 주문도 외우고 또는 그야말로 염불도 해서 우리 본래 면목 자리를 찾는 그 공부, 그 공부를 한다고 생각할 때는 자기도 모르는 가운데 우리 업장에 놓아가지고 말입니다. 따라서 우리 생명은 차근차근 그때는 우리 본래 면목과 가까워진단 말입니다. 또는 그와 동시에 우리가 구원은 재수나 운수나 말입니다. 또는 무병이나 이런 것도 훨씬 더 효과적으로 많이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느 사람들은 자기 본래 면목 자리, 마음을 구하는 그 자리는 갖다가 이제 이렇게 출가한 그런 중도나 구할 것이지 일반 제가 볼 때는 그럴 필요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가 모르지만은 그런 것은 때 묻은 때 묻은 복인 것이고 말입니다. 때 묻은 복은 우선 목전에 구하는 그런 재수나 운수나 사업이 잘 되고 또는 갖다가 자기 아들이나 손주가 이제 학교에 합격하고 말입니다. 이런 복도 온전히 받을 수가 없단 말입니다.
전혀 없는 것은 아니겠지만은 가장 가장 확실하게 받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내 생명의 본바탕, 내 몸뚱아리의 본바탕 말입니다. 우주의 근본 생명의 본바탕, 이것이 불성이거니 석가모니가 증명하고 무수한 도인들이 분명히 다 체험도 한 증명한 그런 불성이거니 부처님이거니 우리 중생이 미처 못 봐 그런 것이지 천지 우주는 부처님으로 꽉 차 있구나 이렇게 딱 믿고 딱 믿고서 부처님한테 우리가 가는 공부, 가는 쪽으로 공부는, 공부는 그렇게 해야만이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때묻지 않은 이른바 무루복이라 말입니다. 무루복이 되는 동시에 우리 몸도 헐썩 가사 이제 화두도 한 달, 한 달 공부하는 것과 또는 삼 개월 공부하는 것과는 우리 몸이나 마음이 헐썩 차이가 있습니다. 염불도 마찬가지고 말입니다. 부처님 공부는 즉 본래면목으로 가는 공부는 공부를 하면 할수록 그때는 몸도 가벼워지고 마음도 상쾌하고 말입니다. 또는 동시에 천지신명이 다 보고 있는지라 부처님도 구워보시는 것이고 중생염불을 보라맥이라 우리 중생이 부처를 생각하면 부처를 우리를 항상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 중생이 부처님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부처님은 나르시고서 우리를 다 이제 구워보고 생각하신단 말입니다. 그만 거기에 상응해서 부처님한테 부처님께서 우리한테 오는 공덕이 있단 말입니다. 또는 무수한 신장들, 무수한 신장들 역시 우리 행동이나 우리 말이나 그런 것을 다 보고 있단 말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근본을 구하는 쪽으로 공부를 한다고 생각할 때는 부처님 가피력, 신장님 가피력도 한도 끝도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 인연 따라서 공부하는 방법을 화두라든가 주문이나 염불이나 말입니다. 인연 따라서 선택하신 방법을 여러분들이 보다 더 열심히 조금 더 빈틈이 없이 이른바 염념상석이라 앞생각 뒤생각 가운데 우리의 본래 자리인 부처님 생각을 조금 더 쉬지 않고서 말입니다. 계속 한다고 할 때는 그때는 우리 버릇이 차근차근 녹아지고 우리 생명 걸음걸음 부처님과 가까워지고 말입니다. 동시에 우리가 이렇게 혼란스러운 가운데도 혼란에 때묻지 않고 또는 혼란을 일하가 장애를 받지 않고 우리는 참다운 무루복, 때묻지 않는 복을 반드시 얻으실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 여기에 오신 우리 인연공덕으로 하루빨리 성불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그만 말씀하십니다.